어, 샬롬. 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신부님이 되게 졸려 보이지? 오늘은 정말 무지무지 피곤한 날이야. 우리 친구들도 자려면 한 한두 시간 남았는데도 너무나 너무나 졸려서 바로 침대에 눕고 싶을 때가 있지. 그렇게 잠이 들면 정말 꿀잠을 자게 돼. 오늘 성서 말씀에서 나오는 한 소녀는 잠이 들었는데 너무 깊이 잠이 들어서 모든 사람들은 그녀가 죽었다고 생각했단다. 그녀가 정말 죽었었는데 일어난 것인지 아니면 그냥 잠만 자다 일어난 것인지 궁금하지 않아? 한번 말씀을 들여다보자. 어린 소녀와 불쌍하고 병약한 여자. 어떤 소녀가 있었는데 어느 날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어요. 이튿날 아침에도 그 이튿날 아침에도 일어나지 못했죠. 사실 소녀는 꼬박 한 달 동안이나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답니다. 소녀는 아주 많이 아팠는데 아무도 낫게 할 방법을 몰랐어요. 야이로는 그 소녀의 아버지였어요. 그는 딸을 사랑했죠. 그날도 야이로는 무슨 방법이 있기를 바라면서 딸의 손을 잡고 침대 옆에 앉아 있었어요. 알았다! 그는 벌떡 일어나서 겉옷을 걸치고 딸에게 입을 맞추고는 계단을 한달음에 내려가 하인들이 있는 곳을 지나고 밖으로 나가서 문들을 지나고 길을 따라서 고을로 들어가 계단을 성큼 뛰어 올라가서 성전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는 어렵게 여러 사람을 해치고 마침내 자기가 찾던 분을 발견했어요.
예수님, 제 딸을 부디! 야이로는 예수님 발밑에 엎드려 간청했어요. 하지만 그는 애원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가 말을 마치기도 전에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그를 일으켜 세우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당장 가겠다. 야이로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예수님이 가시면 다 잘 될 거예요. 물론 그 당시에는 구급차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걸어서 갈 수밖에 없었어요. 예수님의 친구들은 그분이 병든 소녀를 낫게 하시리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서둘러야 했어요. 예수님이 그곳에 빨리 가지 못하시면 때를 놓치고 말 테니까요. 하지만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걸음이 더뎠어요. 밀치락 딸치락 사람들은 서로 밀고 당겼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셨어요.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이 물으셨어요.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가는 것을 느끼셨던 거예요. 저예요. 한 병약한 여자가 부끄러워하며 고개도 못 들고 말했어요. 이 불쌍한 여자는 십이 년 동안이나 아팠어요. 꼭 낫고 싶었죠. 여자는 예수님의 옷을 만지기만 해도 나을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옷을 만졌는데 그 즉시로 병이 나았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친구들이 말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 여자의 고개를 가만히 들어 올리셨어요. 그러고는 생끝 웃으셨죠. 예수님은 너는 믿었다. 그래서 이제 낫게 되었다. 하시면서 여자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셨답니다. 바로 그때 야이로의 종이 불이 나게 달려와 말했어요. 너무 늦었습니다. 주인님의 딸이 죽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야이로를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늦지 않았다. 나를 믿어라. 야이로의 집에 가니 사람들이 다 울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내가 소녀를 깨우러 간다 라고 하셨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비웃었어요. 그들은 소녀가 죽은 것을 알았으니까요. 예수님이 소녀의 방으로 들어가셨어요. 거기 그늘진 구석에 작은 소녀가 꼼짝 않고 누워 있었어요. 예수님은 소녀의 침대에 앉으셔서 소녀의 핏기 없는 손을 잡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얘야, 일어날 시간이다. 그분은 죽음 속으로 가만히 손을 뻗으셔서 어린 소녀를 도로 데려오셨어요. 소녀를 다시 살리신 거예요. 어린 소녀는 깨어나더니 마치 간밤에 잠을 잘 잤다는 듯이 눈을 비비고는 침대에서 뛰어내렸어요. 예수님이 창을 활짝 열자 캄캄한 방에 햇빛이 쏟아져 들었어요. 배고프지? 예수님의 물음에 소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예수님은 이 아이에게 아침 식사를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도와주시고 치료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슬픈 일들을 걷어내고 계셨어요. 그분은 하느님의 망가진 세상을 고치고 계셨어요. 자, 죽음보다 더 깊은 잠은 없을 거야. 실제로 성서를 보면 하느님께서 죽음을 잠을 잔다라고 표현하시는 것들을 볼 수 있거든. 그런데 오늘 이 이야기에서 이 소녀는 정말 죽었었는데 하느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소녀는 일어날 것이기 때문에 잠을 잔다라고 표현하셨어.
자, 우리 친구들, 어, 우리가 매일 밤 잠을 자잖아. 우리가 잠을 자지 않으면 다음날 또 그 다음날 생활을 할 수가 없지. 잘못하면 목숨도 위험해질 수가 있어. 그런데 우리가 매일 잠에 들 때마다 다음날 일어나서 하느님이 원하시는 삶을 힘차게 살아갈 희망을 가지고 잠자리에 들잖아. 그것도 너무 좋은 일이지만 우리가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마다 정말 우리가 잠을 자서 깨어나지 못하는 죽음처럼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가 희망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죽음을 걷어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생명의 빛으로 낮 가운데로 우리를 깨워주신 것을, 다시 살게 해주신 것을 기억하는 그런 기회로 삼으면 참 좋을 것 같아. 잠들 때마다 죽음을 생각해보고 내가 영원히 잠들 수 있었지만 내일 아침 눈을 뜰 것처럼 예수님을 통해서 언젠가 내가 영원한 생명 안에 영원한 나라에서 눈을 뜨고 영원히 살아갈 수 있다는 그 희망을 기억하는 거지. 자, 우리 그걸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자. 사랑의 아버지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하느님의 아들이신 우리 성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완전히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셨다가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지셨다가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새 아침을 맞이하듯 영원한 생명 속으로 다시 깨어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밤 제가 눈을 감고 잠들 때에 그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놀라운 행하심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주님의 그 전능하심, 그 능력과 또 그 은총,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내일 아침 하나님을 의지하고 아주 힘차고 또 어, 건강한 몸으로 에너지를 충분히 회복해서 아주 좋은 아침을 맞이하기 바래. 그럼 예수님 꿈꿔.